안녕하십니까? 성공하고 싶은가 목소리로 승부하라 PT의 여왕 최옥경입니다. 상황에 따른 목소리 연출법, 오늘은 목소리가 작고 떨리고 음이탈이 된다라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목소리가 작고 떨린다, 음이탈이 된다라는 분들의 경우에는 타고난 목소리의 힘이 작은 것이 아니라 복부에 힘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복부에 힘이 없으면 소리를 낼 때 목에 힘을 주게 되고 자연히 어깨에도 힘이 들어가게 됩니다. 복부의 힘을 중심으로 편하게 소리를 내는 것이 이 목과 성대에 무리를 주지 않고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복식호흡을 중점적으로 연습하고 깊고 풍부하면서 자신의 독특한 개성 있는 소리를 내는데 도움이 되는 공명소리를 연습하면 좋습니다. 자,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복식호흡을 통해 복부의 힘을 강화하기입니다. 공식적인 자리거나 주인공이 돼서 말을 하는 순간에는 흉식호흡보단 복식호흡으로 깊은 심호흡을 통해 편안한 소리를 내는 것이 좋습니다. 배 근육을 이용해 깊은 심호흡을 하게 되면 폐 아래까지 이 공기가 주입이 돼서요. 그만큼 목소리에 윤기가 생기고 말하기 편한 상태가 만들어집니다. 부드럽고 매끄럽게 이야기가 진행되고 또 듣는 사람 또한 부담 없이 편안하게 들을 수 있도록 해주죠. 이때 복식호흡은 숨을 들이마시고 멈췄다 또 천천히 뱉는 방식으로 최소 5번을 반복하셔야 합니다. 멈춤의 동작은 주입된 공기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기 위함과 또 폐의 공기를 충분히 채우기 위한 작업입니다. 복식호흡은 나쁜 공기를 빼내고 좋은 공기를 마시는 건강에 좋은 호흡법이고요. 손짓 그리고 이런 호흡의 조화가 중요합니다. 목소리가 작고 떨림과 또 음이탈이 될 경우 이 복부의 힘을 강화하면 좋은데 이 복부에 힘이 없는 상태에서 무리하게 어려운 것부터 시도하면 힘이 들기 때문에 쉽게 복식호흡을 따라하는 훈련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복식호흡 쉽게 배우기입니다. 첫 번째, 숨을 3초에 맞춰서 들이마시고 1초에 멈추고 9초 동안 천천히 뱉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날숨을 많이 하면 할수록 훨씬 더 숨을 들이마실 때 더 많은 이 호흡을 들이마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점점점 이 날숨의 호흡의 이 시간을 늘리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숨을 5초에 맞춰서 들이마시고 3초에 멈추고 15초 동안 천천히 뱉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는 숨을 5초에 맞춰서 들이마시고 3초 동안 멈추고, 여기까지는 두 번째하고 똑같지요. 이번에는 날숨의 이 시간이 길어요. 20초 동안 천천히 뱉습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여러 번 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 중에서 하나만 해볼까요? 자, 숨을 5초에 맞춰서 들이마시고 3초 동안 멈추고 그리고 15초 동안 천천히 뱉습니다. 이것을 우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초에 숨을 들이마시고 들이마십니다. 자, 3초 동안 멈추고 15초 동안 뱉습니다. 시작. 네, 15초 동안 다 뱉으셨어요? 여기서 조금 더 이 날숨의 그 느낌을 더 좋게 하시려면, 또는 이 들숨의 느낌을 더 좋게 하시려면 이렇게 끝까지 뱉었을 때 배가죽이 이렇게 뒤에 붙지요. 이 상태로요. 이 상태에서 들숨을 하고 들이마시면 돼요. 그러면 훨씬 더 숨을 이렇게 들이마시는데 더 많은 호흡을 주입시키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 자, 만약에 우리 풍선을 갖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미리 준비해 주셔도 좋고요. 풍선을 갖고 계시다면 한숨으로 풍선을 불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정말 폐활량이 좋아졌나? 라는 것을 테스트해 볼 수 있으신데요. 폐활량이 많은 분들은 풍선의 크기가 다릅니다. 이때 한숨으로 풍선을 부시면 훨씬 더 그 느낌을 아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이렇게 들숨, 멈춤, 날숨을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복부의 힘 강화뿐만이 아니라 폐활량 증대에도 도움이 됩니다. 자, 어느 정도 폐활량이 좋아지고 또 배에 힘이 생기면 날숨을 길게 할 수 있는 신체 조건이 만들어집니다. 이번에는 벽에 기대서 복부의 힘을 강화하기입니다. 벽에 기대서 복부의 힘을 강화하기 첫 번째, 벽에 기대서 똑바로 선 채요. 무릎을 살짝 구부리시고 숨을 쉽니다. 하체에서 힘의 에너지가 느껴질 겁니다. 허리를 바로 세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한 발씩 번갈아 가면서 체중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무게중심을 느끼면서 골고루 호흡을 합니다. 자, 이런 상태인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 상태로 체중 이동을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 입술을 부르르 털어줍니다. 푸가 아니에요. 뿌입니다. 뿌, 이겁니다. 푸는 어떤 거예요? 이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발성을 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이번에는 하품하듯 입을 크게 벌리고 아라고 하품 발성을 해보겠습니다. 아 하고 하시는데 중요한 거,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뒤에 벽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실제 우리는 벽을 대시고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아라고 할 때에도 아 이렇게 하시면 돼요. 벽에 기대고 이 복부의 힘을 강화한 상태에서 하는 거와 아예 기대지 않은 상태에서 하는 거의 이 소리의 차이가 확실히 다릅니다. 이 목소리의 윤기 있는 그 느낌 자체도 많이 다르다라는 것을 녹음을 해보시면 느끼실 겁니다. 네, 좋습니다. 자, 여러 가지 복부의 힘을 강화하는 방법들이 있지만 목소리가 작고 떨리고 또 음이탈이 되는 경우에는 복부의 힘을 강화하는 그런 운동이 매우 도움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한숨의 호흡, 리딩 훈련을 해보면 좋아지고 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예, 좋습니다. 숨을 들이마신 상태에서 한숨의 리딩 준비 시작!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구야 군자는 자기가 원한다고 솔직하게 말하지 않고 그것을 위하여 말을 꾸며대는 것을 미워한다. 내가 듣건대 국가를 다스리는 사람은 백성이나 토지가 적은 것을 걱정하지 말고 분배가 균등하지 못한 것을 걱정하며 가난한 것을 걱정하지 말고 평안하지 못한 것을 걱정하라고 했다. 대개 분배가 균등하면 가난이 없고 서로가 화합을 이루면 백성이 적은 것이 문제될 리 없으며 평안하면 나라가 기울어질 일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먼 곳에 있는 사람이 복종하지 않으면 문화와 덕망을 닦아서 그들이 따라오도록 하고 온 다음에는 그들을 평안하게 해주는 것이다. 그런데 지금 유화군은 계씨를 돕는다면서도 먼 곳의 사람들이 복종하지 않는데 따라오게 하지도 못하고 나라가 조각조각 떨어져 나가는데도 지키지 못하며 나라 안에서 군사를 동원하려 꾀하고 있구나. 자, 이런 몇 가지 훈련만 해주셔도 목소리가 작다, 떨림이 있다, 음이탈이 된다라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목소리에 자신감이 없어 앞에 나와 PT하거나 스피치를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면 사유리의 명언을 대신하고 싶습니다. 사람이라는 책은 아무리 표지가 좋아 보여도 마지막 에필로그를 읽을 때까지는 모른다. 목소리도 마지막 에필로그를 읽을 때까지는 모르는 상황과 같습니다. 꾸준한 연습으로 들려지는 목소리뿐 아니라 내면도 꽉 채울 수 있는 우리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공하고 싶은가 목소리로 승부하라 PT의 여왕 최옥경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